이곳에는 아무도 보이지가 않네요. 각 팀의 계획대로 범인 집에 무사히 진입했습니다. 지금부터 주변 경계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. 다들 괜찮으신 건가요? <laughs> 괜찮지는 않죠. 의사 말로는 몇달 동안 일상생활도 어려울 거라던데요. 유급병가라는 이례적인 기적을 내 눈으로 직접 관측할 수 있나 했더니 그 기회를 거둬찰 줄이야 솔직한 심정으론 자네가 정말 미쳐버린 게 아닌지 의심하는 중일세 미친 짓을 저지른 건 맞지만 아직 미쳐버리진 않았어요 오히려 이곳에 오지 못했다면 미쳐버렸겠죠 <laughs> 마튼 씨는 어떻게 됐나요? 수습했어요. 본사가 그새 14구로 이전하지 않았을 텐데 멤버스 컴퍼니답지 않게 장례라도 치러줄 셈인가? 그 분이 살아서 돌아온다면 그럴지도 모르죠. 인원 배치는 이걸로 확정입니다. 순서가 틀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영 거림직하구나. 관리자님과 함께할 인원이 너무 적지 않나? 괜찮을 겁니다. 단태 씨가 각성한 새로운 힘이 있으니까요. 맞아. 잘난 사람끼리 수습하고 회의하는 내내 단태가 엄청 연습했다고. 비장의 수단이랑 우리를 휘 순간 이동 시켜주는 거. 순간 이동. 응. 음. 작전을 시작하기 전 서로 작별 인사를 나누는 모양새가 어색하게 느껴지는구려. 모두가 무탈하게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요. 에헤, 홍루 씨, 전장에 나가기 일보 직전에 치는 그런 대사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온다고. 차라리 말이야, 어, 어, 별 일이야 있겠어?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도움되지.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? 시간이 됐네요. 먼저 가 볼게요. 네? 아. 그럴게요.